네, 미국 내에서 47개 주에 달하는 주정부 검찰들이 페이스북의 반독점 행위에 대한 조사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로써 페이스북은 사실상 미국 전체에서 조사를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레티샤 뉴욕주 검찰총장은 총 47개 주가 페이스북을 조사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는 지난 9월 발표 당시 7개 주 참여에서 크게 달라진 것입니다. 이번 조사는 세계 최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업체인 페이스북이 SNS상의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 주법이나 연방법 등을 위반했는지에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페이스북이 고객들의 정보를 가지고 이를 이용해 위험에 빠뜨렸는지, 그리고 소비자 선택의 질을 떨어뜨렸거나 심지어 광고비를 올렸을지도 모른다는 지적입니다. 페이스북은 이미 연방거래위원회인 FTC의 반독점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FTC는 지난 7월 개인정보를 유출했다며 페이스북에 벌금 50억 달러를 부과한 바 있습니다.